지금 일곱 시 사 분이고요. 성경책 가지고 신문 가지고 밖에 나가서 읽으려고요. 놀이터 안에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앉을까?
반려견이 물어뜯은 보조 포도 펑.
견이 물어뜯은 보조 배터리 펑. 배터리에 어떤
리튬.
헉? 엄마가 질문 끝나지도 않았는데 대답하는 거야? <laughs> 그래, 리튬 이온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했잖아. 이 시간에 청소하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장대 높이 뛰기.
뛰기 플랜티스 세계 신기록.
듀플랜티스.
별명이 인간새 스파이더맨이래.
스파이더맨. 이탈리아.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반려견을 위한 값비싼 향수를 출시했대.
반려견.
하지만
부정적.
부정적인 반응이라는 거는 좋지 않은 반응.
아닌
부자들의 뭐다?
차
사치일 뿐이다. 네, 어떻게 생각해?
찬성하고 반대를 동시에.
왜 동시에? 뿌리면 냄새도 좋고 어, 뿌리면은 강아지랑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에이아이 도입한 최초 올림픽 파리에서. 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본도 에이아이가 쓰고 해설하는 것도 에이아이가 하고.
야,
너랑 놀기 싫다고 얘기하더라.
야, 그거 알아? 어제 이현이 빵점 맞았어.
약점을 다른 친구에게 소문을 내는 거야. 말하기 전에 한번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생각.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버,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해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그 벗을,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일곱 시 사십일 분. 아침 뭐 먹고 싶어?
아침 시리얼.
엄마로서는 간단해서 좋은데 그래도 된장찌개 밥 먹는 게 어때? 아, 비 와서 그런지 다니엘 조금 더위가 <clears throat> 가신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아니, 엄마 세계.